반갑습니다. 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삼월 이십칠일 어, 오전 시장 상황 간단하게 한번 짚어보고요. 어, 뭐 에이치엘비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어제 제가 우리 시장이, 어, 그러니까 미국 시장이 호악재가 다 있다. 근데 어디에 반응을 할지는 지켜봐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제 저녁에. 어, 분명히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급증한다라는 건 굉장히 큰 악재인데, 미국에서는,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 특히나 이제 미국에서는, 어, 굉장히 큰 악재인데, 그 부분을 요번 부양책이 어느 정도 커버를 해줄 수 있다라고 시장이 판단할 것이냐, 그렇지 않을 것이냐라는 부분이었는데요. 어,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삼백이십만 건, 삼백삼십만 건에 가까웠습니다. 뭐 역대급이죠. 굉장히 큰 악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어제 미국 정부에서 어, 이 부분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향의 부, 부양책이다라는 형태의 대답이 나오면서, 어, 미국 시장은 크게 반등을 했습니다. 음, 생각보다 빠르게 V자로 올라온 형태였는데 아직은 제대로 올라왔다고 얘기할 수 없겠죠. 우리 시장 역시 마찬가지고요. 어, 그런 상태인데 우리 시장은 오늘 갭상승한 이후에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천칠백오십 포인트를 약간 상회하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만 일단 현재는 다시 밀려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어, 지금 현재 이 지수가 코스피가 저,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고 코스닥이 지금 조금 비정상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수급 상태를 보면 외인들이 지금 매도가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이 부분이 환율과 관련된 부분에서 조금 불안정성적인 요인이 있죠. 다음 달 정도부터 시작을 해서 환율이 또 올라갈 수 있는, 어, 어떤 기본 베이스가 지금 조성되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봤었을 때 어, 지금 외인들이 그에 대한 불안정성으로 매도가 지금 조금 나오고 있고 환율이 올라가고 있고 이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코스닥 같은 경우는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지금 지수 왜곡 현상이 나타나고 있죠. 일부 대형주들이 큰 폭의 상승이 나오면서 지수 상승을 이끌고 있고 대부분의 종목들이 오르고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수가 원체 좋으니까. 그런데 오르고는 있는데 지수 상승폭 대비해서 상대적으로 강하지는 못한, 어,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코스닥이 이렇게 왜 지수 왜곡 현상으로 나타나는 이 모습이 그렇게 좋은 현상은 아닙니다. 이 테마주의 어느 정도의 이 광풍이 어, 뭐 거품이라면 거품일 수 있고요. 이 광풍이 조금은 가셔야만이 좀 정상적으로 안정적인, 어, 흐름으로 돌아올 텐데, 코스피는 일단 먼저 조금은, 어, 이성적인 흐름을 지금 찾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게 맞는 흐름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오늘 일단 음봉을 지금 나타내고 있습니다만 이 정도에서 아직 바닥 확인 안 됐습니다. 제가 볼 때 오늘 바닥은 확인이 안 됐어요, 아직. 근데 어, 바닥의 가능성도 지금 조금씩은 생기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만 아직은 바닥이라고 확인할, 어, 확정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다. 다만 요런 정도 상태로 어, 오늘 저점을 형성해주고 만약에 아래 꼬리를 좀 달아준다라고 한다면 어, 생각보다 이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천칠백오십 위에서의 어느 정도 출발, 그러니까 박스권의 출발, 어, 그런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조금 긍정적인 요인 모습으로 갈 가능성은 조금 보인다. 아직은 섣부르게, 어, 확언해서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만 그런, 그럴 가능성이 조금씩 높아지고 있다. 이런 정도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현재 움직이고 있는 섹터들 보면 역시나 뭐 테마주들입니다. 기존 테마주들 계속 그대로 움직이고 있고요. 어, 뭐 마이크론이라든지 이런 쪽에서 그 실적이 상당히 미국에서 좋게 나오는 흐름에 뭐, 어, 컨센 상향 뭐 이런 부분들도 나오면서 반도체 섹터들도 다시 조금씩 힘을 내주고 있는 상황, 기존의 테마로 바이오 섹터들이 지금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상황, 전체적인 큰 그림은 음, 나쁜 그림은 아닌 것 같은데, 어, 지수 왜곡 현상만 조금 이 정리가 되면, 어, 그러면 질적으로도 조금 괜찮아질 것 같은데 아직은, 어, 조금은 적극적으로 뭔가 매매를 하기에는, 어, 이 퍼센트 부족한, 화장실 갔다 와서 그냥 나온 듯한, 어, 그런 정도의 상황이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은 제가 보고 있는 시각은 이번 이 사태가 이렇게 가서 이런 식으로 갈 거라고 생각하는 이 흐름에는 어, 변함이 없습니다. 어, 저점 아직 확인 안 됐다고 <laughs> 말씀드렸더니 바로 지금 또 저점을 깨려는 모습인데 일단 그렇고요. 중국 쪽에서 지금 나오는 소식들을 보게 되면 이제 중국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되고 나니까 음, 그동안 이 억눌려 있던 수요가 폭발하고 있다, 이런 뉴스들이 지금 나오고 있죠. 제가 이 부분은 지난주, 지지난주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이잖아요. 이연됐던 수요가 한 번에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을 것이다. 이 부분은 향후 우리나라 쪽도 일부는 나올 수 있을 것이고요. 중국 중요합니다. 중국에서 어, 폭발적인 수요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을 한다라는 측면은 우리 경제 쪽에도, 우리 시장에도 상당히 긍정적인 측면이 될 수 있고요. 향후에 지금은 아니겠지만 향후에 미국이나 유럽에서도 이런 형태의 이연된 수요가 폭발할 수 있는, 어, 엄청나게 역대급으로 풀려있는 이 유동성을 바탕으로 해서, 어, 이연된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 있는, 그래서 다시 버블을 형성할 수 있는 상황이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다. 음, 그 시점이 언제일지는 알 수 없겠지만 일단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여지없이 일단은 오늘 저점 또 깨고 있습니다. 뭐 조금 더 내려와도 되긴 되는데, 어, 여기서 더 밀리면 별로 좋지 않습니다. 한 천칠백이십 정도는 오늘 찍고 위로 올려주는 그림이 조금 더 좋을 수 있습니다. 그 자리 내주면 또 천육백 봐야 될 수도 있고요. 일단 뭐 그렇습니다. 어, 현재, 어, 외국인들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을 보시게 되면요. 어, 유가증권 시장에서는, 어, 반갑습니다. 연 며칠째 삼성전자, 아, 그리고 네이버, 셀트리온 뭐 이런 종목들 지금 눈에 띄고요. 매도하고 있는 종목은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우, 삼성바이오로직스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코스닥 쪽에서는 셀트리온 헬스케어, 어, 이디지씨, 뭐 펄어비스 뭐 요런 정도쯤 눈에 띄고요. 어, 매도하고 있는 종목은 솔브레인, 케이에이치바텍 뭐 요 정도가 눈에 조금 띄는 정도다. 어, 에이치엘비도 매도가 조금 나오고 있네요. 뭐 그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시장, 어, 금요일 저녁, 어제 미국 폭등 이후에 오늘 환율 문제, 어, 미국이 오늘 이 주말 리스크를 위해서 약간 소극적인 매매가 나올 가능성, 기타 등등을, 어, 고려해 본다면, 음, 상고하저 정도가 나오지 않을까, 전강 후약 정도가 나오지 않을까, 오늘도 그렇게 일단 예상은 하고 있는데 어느 정도 약하, 약하게 갈지는 모르겠고요. 어, 사실 모르겠습니다. 지금 원체 변동성이 큰 시장이니까 아직까지는요. 어, 이게 제가 매매를 적극적으로 하지, 그러니까 조금은 아직은 적극적으로 할 시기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고, 서서히 이제 준비하면서 해나가는 시기다. 어, 저희 지금 브이아이피방도 아주 소극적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는 있습니다. 이때까지 매매 일절 안 했고요. 어, 이제부터 소극적으로 조금 조금씩 매매를 해보려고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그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시장이 예측 가능한 구간으로 좀 움직여줘야만이 내 라운드가 내 링 위에서 싸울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는데, 그나마 시장이 이렇게 불안정적으로 움직이게 되면, 어, 진짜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그대로 뭐 기울어진 채로 싸워야 되는 거잖아요. 이런 상황에서는, 어, 소극적으로 매매를 하는 게 아니면 관망을 하는 게, 어, 유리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 오늘도 일단 오전 출발은 약합니다. 거래량도 얼마 지금 나오지 않고 있고요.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판단한, 하기로는, 어, 전환사채 물량이 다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일부밖에 출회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에 대한 부분이 계속해서 연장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까지 정도면 어느 정도 소화를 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음, 다음 주 정도부터도 제가 판단할 때 다음 주에도, 다음 주, 다다음 주 이렇게 넘어갈 때도 요때 나왔던 뉴스, 기존의 뉴스가 아닌 다른 뉴스잖아요. 요때 나왔던 뉴스가 또 나올 수 있을 텐데 요게 나왔을 때 얼만큼 반응하는지 상당히 중요할 것 같고요. 단기적인 흐름에서는. 그리고 기존에 있는 재료들이 나왔을 때는 뭐 당연히 조금 더 반응을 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만약에 그때도 반응이 제대로 안 나온다면 또다시 무언가 어, 뒤통수를 칠 수 있는 뭔가가 또 나올 수도 있다. 어, 주가를 올리는 거에 발목을 잡을 수 있을 만한 공시가 나올 가능성도 또 있다. 아, 뭐, 어, 그래, 그래 봐야 뭐 또 기존에 나왔던 그런 내용들이겠죠. 전환사채 관련된 부분들. 그럴 가능성이 있을 수 있고요. 만약에 어, 지금 나올 수 있는 뉴스의 종류가 두 가지 종류쯤 되잖아요. 기존의 리보세라닙 뉴스하고 최근에 나왔던 뉴스하고. 그 뉴스들이 나왔을 때 반응을 아마 뉴스가 음, 자주는 아니라도 나올 거라고 보고 있는데, 조만간 나올 거라고 보고 있는데, 그 뉴스가 나왔을 때 반응을 하는지 여부가 단기적인 시각에서는 조금 중요한 흐름이 될 것 같다. 왜냐하면 형님들의 의도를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의 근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은 나온 상황에서 움직이는 걸 보고 말씀을 드리죠. 오늘까지는 아닐 수 있습니다. 나와도 별 반응이 없을 수 있습니다. 다음 주 정도부터는, 다음 주 주 초반에서 주 후, 주 중반으로 넘어가는 그 시점부터 뉴스가 나올 때는 조금 신경을 써서 봐야 할 것 같다. 어, 연일 찌라시를 아무리 돌려도 안 움직이지 않은 그 상황이 계속될 것인지, 아니면 어, 어느 시점쯤에서부터는 한 번 정도의 반응을 줄 것인지, 이제 그 부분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주봉상으로 보면 뭐 이 정도만 해도 어, 감사합니다 <laughs> 라고 해야 될 것 같기는 합니다. 어, 이, 이렇게 밀렸었던 이 시대, 이 상황을 생각을 하면 지금 정도만 해도 감사합니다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어, 제가 엊그저께 말씀드렸듯이 사실 더 좋으려면 요 고점 한번 넘겨주고 한 뭐 구만 원대 위에서 마감해 주는 게 제일 좋은데, 뭐 너무 욕심이라고 본다면 어, 지금 뭐 요 정도 마감도 감지덕지 해야 될 것 같기는 합니다. 어, 월봉상으로는 분명히 이틀, 남은 이틀 동안 조금 더 올려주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구만 이천 원에서 최소 구만 삼천 원 정도까지는 올려주고 마감을 하는 상황이 된다라면 아마도 다음 달에는 슈팅이 한번, 뭐 큰 슈팅은 아니더라도 어, 바-, 상황을 반전시킬 수 있을 정도의 슈팅 정도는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지금 현재 흐름은 특별하게 역시 뭐 오늘 흐름 특별한 흐름이 없죠. 시장 상황 자체가 일단은 음, 좀 아쉬운 거는 바이오 섹터들이 이렇게 움직일 때 그것과 관련이 전혀 없다는 것도 아니고 관련이 있다라는 쪽에 찌라시까지 돌리고 회사 측에서 대응도 하고 뉴스가 나왔는데 그 상황을 지금 반영하지 못하는 측면은 상당히 좀 아쉽고 안타까운 측면이 있습니다. 아, 그렇지만 어, 지금 현재 상태에서 내부적인 악재가 소화되고 있는 중이니까 어, 소화 다 됐어요 하고 나오는 그 시점까지는 조금 기다려줘야 될 것 같다. 그 이유를 좀 봐야 될 것 같다. 아, 그렇게 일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현재, 현재는 뭐 좋다 나쁘다, 뭐 수급상으로 제가 뭐 오르든 내, 내리든 수급상으로 괜찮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린 게 어제까지였고요. 지금은 수급상으로도 뭔가를 얘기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뭐 전혀, 어, 방향적인 흐름이 나오고 있지 않은 상황이니까요. 일단은 뭐 그렇게 보고, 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나머지는 마치고 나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